어, 일단 재질이 너무 좋습니다.
일단 신축성은 뭐 말할 것도 없고, 신축성은 진짜 말할 것도 없고, 운동을 해봤는데 땀을 많이 흘렸는데 좋은 게 뭐냐면 쿨토시 하고 물 뿌리면은 어때요?
안경. 어, 이건 진짜 좋다. 어, 시원하죠?
시원하죠?
네.
이게 땀 흘리면은 옷이 축축해지긴 하는데 통풍이 잘 돼서 되게 시원해.
어?
어, 땀이, 땀이 적셔져도 되게 시원한 느낌?
오늘 한번 입어봐요.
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
마킹도 되게 이쁘게 잘 위치도 잡힌 것 같고, 이게 가끔 보면 싼 데서 하면 너무 위거나 너무 아래란 말이죠.
그치, 그치.
딱 그 적당한.
어, 이제 옷을 벗고, 아니 여기 있어.
나갔다 오면 되죠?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
<laughs> 키 몇이에요?
저 칠십팔이요. 컨디션 좋으면 칠십구.
어.
이름 칠십구. <laughs> 네, 칠십구, 팔십오 킬로그램입니다.
덩치는 좀 큰 편이죠? 무슨 사이즈예요?
투엑스 라지입니다.
오, 너무 좋다, 핏이.
혹시 피터 사이즈라고 아시나요?
<laughs> 어쨌든 너무 잘 어울린다.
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디테일이 좋습니다. 근데 그냥 이, 어, 한국 브랜드라는 이런 거,
이게 우리나라 브랜드니까 이렇게.
그 요새는 이런 패치가 조금 유행인 걸로 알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좋아요. 솔직하게 기대 안 했는데 워낙 유명한 브랜드가 많으니까.
음.
근데 진짜 마음에 듭니다.
마음에 들죠?
마음에 듭니다.
그럼 이제 축구 잘해야 돼요.
감사합니다, 감독님. 잘 가르쳐줘야 잘하죠.